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창녕에 왔는데요. 와서 촬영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분명히 올 때까지는 하늘이 되게 맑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길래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천둥번개 치고 지금 오 분 만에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어요. 비가 여러분 보이시나요? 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아, 이런 촬영 장비를 캐갖고 꺼낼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분명히 오늘 비가 없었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어요. 완전 멘붕. 일단은 낚시는 하고 싶으니까 낚시는 해야죠. 일단은 왔으니까 고프로 갖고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비가 그친다면 그때 메인 카메라를 꺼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제 필드 딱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비가 내린대. 우와! 아! 입질로, 입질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먹었어. 아까워. 아니, 천둥, 천둥 치니까 낚싯대를 못 들고 있겠다. 무서워서. 아, 나올 것 같은데. 가세 있다, 가세. 아, 무섭게 진짜. 토르가? 토르가? 여러분들 오늘 토르가 화가 났나봐요. 천둥을 아주. 안 되겠다. 입질 받았는 데를 깨구리로 한번 수면이를 갖다 때렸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깨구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반짝이 다 벗겨졌네. 내꺼! 어! 야! 야씨! 여러분들 깨구리에 반응이 있습니다. 깨구리에. 좋았어. 다시 심신을 가다듬고. 깨꿀 깨꿀 깨꿀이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 어우 정말.
조금 크기를 줄여가지고 shad worm을 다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짠! 메인 카메라 복귀했습니다. 지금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비가 싹 그쳐버렸어요. 오늘 일기예보에 비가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필드 도착하자마자 비가 와갖고 완전 당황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비는 와도 저는 낚시하는데 별로 큰 지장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천둥 번개 쳐보면 저는 좀 무서워요. 로드에 천둥 번개 맞아보면 큰일 나니까요. 지나가는 소나기였나 봅니다. 지금은 맑아졌어요. 필드가 좋아요. 거의 일 년 만, 여기도 일 년 만에 다시 왔어요. 요 안쪽으로 풀을 헤치고 좀, 좀 어렵게 들어왔는데 여기서 깨구리 풀이 되게 많거든요. 이 위에 shad worm으로 buzzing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꺼! 아! 얘네들 지금 buzzing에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쭈압 했는데 쭈압 했는데 못 먹었습니다. 쭈압만 했습니다. 새 shad worm으로 바꿨습니다. 내꺼! 내꺼! 와, 이번엔, 이번엔 진짜입니다. 이야. 여러분, 올해 첫 buzzing입니다. 짠! <laughs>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오늘 막 비 맞아가면서 낚시를 했는데 드디어 buzzing으로 첫 손맛을 봤습니다. <laughs> 이 맛에 하는 거죠. 여기 움직임을 봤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내 겁니다! Nope. 내 거! 아! 아. 흥분했다, 지금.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똑띠. 와, 심장이 막 쫄깃쫄깃하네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렇지!
Nice! <laughs> 세 번 만에 털림과 만난 녀석입니다. 예, 얘는 확실히 개구리 풀 밑에 있어서 그런지 까맣네요. 제가 까맣습니다. 아, 진짜 완전 버징이 너무 짜릿하단 말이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사이즈도 크고 제가 좋아하는 수초 밑에 있는 이 블랙 약간 짙은 배스입니다. 와, 지금 왼쪽에서 세 번이나 hook set miss 당해갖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갖고 이겼습니다. 짜잔. 기분 끝내주고 너무 재밌어요, 버징. 아우, 정말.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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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뜨거! 수초 감지 마! 뽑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자기 몸뚱아리만한 수초를 들고 왔어요. <laughs> 오늘의 네 번째 배스입니다. 버징으로만 네 번째입니다. 오늘 완전 재밌어요. 내꺼! 으라차차. 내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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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다섯 번째 배스입니다. <laughs> 오늘 요 shad worm 하나 가지고 완전 buzzing으로 다섯 마리나 꺼내고 깨구리 풀에서 부엌부엌 하면서 진짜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퇴근!